어머, 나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응? 어머, 이게 웬일인지 모르겠어. 나 조선이 출세했다. 여기 와서 꽃도 탔다고.
깻잎이 있고요. 여기도 깻잎.
어머,
깻잎이 있고요. 여기도 깻잎.
어머, 방울토마토도 있어.
으악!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찍어드릴게요.
어머, 방울토마토가.
오! 이 고추. 저희가 다 심고 수확한 거예요. 수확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머, 웬일이니?
방울토마토 이거 좀 비싼 거예요. 종자 좋은 걸로 샀어요.
야, 근데 방울토마토 다 따먹었네.
예, 한번 수확 싹 했죠.
어머, 이거 봐. 여기, 여기, 여기 열렸다, 여기.
오래된 거구나.
응, 오래됐다. 야, 여기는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아직 이렇게. 응? 여기. 어머, 고추도 이거 된장찌개 넣어야겠다. 빨간 고추.
좋아요. 예.
예, 이거 빨간 고추 따서 된장찌개 넣고.
깻잎 향이 되게 좋아요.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유레카님 오셨네요. <laughs> 제 바구니에 넣어요, 바구니.
이거 여기 된장이 너무 맛있어. 이 된장 찍어 먹을 거예요. 야, 여기 방울토마토 많이 열렸네.
자, 여기는 헬로우 모텔 뒤입니다. 헬로우. 여러분 아시죠? 하늘궁 뒷동산이에요. 저쪽이 하늘궁이에요.
여기 방울토마토 열렸다.
하늘궁 옆에 헬로우 뒷동산. 여기를 이만큼 지금 밭을 갈아가지고 저희가 한여름에 <laughs> 농사를 졌어요.
야,
여기 다 고추밭이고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저기에다가 심은 제가 딸기 심었는데 한 개도 못 건졌네요. 고라니가 밤에 내려서 다 따먹은 것 같아요.
고라니도 있어요?
멧돼지도 내려와요. 조은수님 안녕하세요. 채팅 참여해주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허경영TV 실시간 방송하고 있는 BJ 타이거입니다.
방울토마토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달어, 달어, 달어. 웬일이야.
CF 찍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머, 나 정말 여기 와서 살고 싶어.
여기 오세요. 중앙위원장님한테 말씀드려서.
아, 진짜 내가 모든 거 다 접고 여기 당장 오고 싶네.
예. 보증금?
응?
그거 딱 모아서 보증금인지 뭔지 계약금인지.
응. 와, 진짜 웬일이니?
이게 뭐지?
응?
이런 잡초가 없었는데 여름엔.
나 그거 이름이 뭔지 몰라요.
냄새가 좀 나네. 아, 근데 깻잎 향이 너무 좋아요.
응.
이게 싹 비비면은
이야, 완전, 완전 들깻잎 냄새.
아, 완전 그 참치김밥이 나는 냄새. <laughs>
어머.
참치김밥에 깻잎 빠지면 안 되죠.
이야.
지금 또 꽃이 피는 거 보니까 또 계속 열린다는 거예요, 고추가.
아니, 그리고 호박은.
호박은 여기 안 심었어요. 거기 하늘, 예, 힐링궁.
아까 거기서 호박 탐스러운 거 두 개 타고 늙은 호박도 열렸더라고요.
하나 따놨어요.
이따가 늙은 호박 하나 따가지고 와요.
예. 부엌에 하나 따놓은 거 있는데, 큰 거.
여기 고추, 여기 고추, 여기 또 있다. 고추.
여기 줄줄이네, 줄줄이.
응, 응. 야, 여기, 여기.
여기도 고추 하나 빠졌어 언니 옷 사이로 밑으로
자, 있잖아. 자, 여기 담을게. 여기
바닥으로 빠졌어.
아, 여기, 어우.
담을게. 여기 담을게. 여기 찍어. 담을게.
우.
와, 응.
나 많이 땄죠? 내가 이거 선수하고 그랬잖아.
<laughs>
이건.
와.
아우, 난 너무 재밌어.
깻잎 따기 1급 자격증 있으세요?
예.
와.
난 시골 생활을 안 해봐갖고 너무 정겨운 거예요.
네. <laughs> 여기에 또 오이랑 참외 심어놨어요, 여기.
아유.
어디요?
여기 라인에.
정말. 응?
오이랑 참외 심어놨어요, 이쪽에.
그래요?
잘 찾아봐야 돼요. 어딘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우, 세상에 웬일이야. 야, 정말.
아, 이 애호박인가? 뭔지 모르겠네.
오이,
참외 근데 지금 이거 지금 칡순인데.
저건 뒤에서 올라온 거고, 여기에다가 오이, 참외, 애호박을 심어놨거든요.
예. 오이 넝쿨이랑 그건 없어요. 지금 보니까 호박 넝쿨은요 보이는데.
이거는 무슨 잎이야, 이거?
호박.
이게 호박잎이야?
예.
호박도 심었나 보네.
호박잎 좀 딸까?
호박은 노란색 꽃인데. 여러분 시골 사신 분 힌트 좀 주세요. 이거 무슨 이파리예요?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야, 좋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
아휴. 조서원 중앙부위원장님 조만간 여기 이사 오시겠네요.
완전 반했어, 완전 반했어.
아, 우리 하늘이도 여기서 노는 거 좋아했었는데 팔짝팔짝 뛰면서.
이거 작게 반찬 좀 해주세요.
네. 묻혀두면 뭐 두고두고 먹잖아요. 와, 엄청 따는 속도가 빨라요.
아니요, 김치.
<laughs> 진짜.
진짜 손대 이거 하면 다른 사람 두세 배 해요, 일을.
우와, 손 엄청 빠르셔.
예.
야, 진짜. 오늘 먹을 수확은 건졌어요? 오늘 먹은 수확은? 이건
여기 있는데 뭐가.
뭐지? 이거?
오, 그만.
참외다, 참외.
오, 참외. 오.
참외. 누가 많이 따먹었어. 저기도
아, 아마테라스님, 배희온님.
열렸다.
여기도 참외 열렸네요. 유비님 안녕하세요. 박수경님. 아, 여기는 지금 총재님 저기 자택 하늘궁 바로 옆에 헬로우 저희가 살고 있거든요. 헬로우 뒷동산이에요 지금.
아, 냄새 너무 좋아.
예. 오늘 촬영이 있어가지고 영화 촬영이 있어서 오셨다가, 맞죠? 촬영하러 오신 거죠?
맞아요.
근데 이거 많이 많아서.
예, 영화 촬영하러 오셨다가 다 같이 식사를 해야 되는데 반찬이 없어서 <laughs> 저희가 심어놓은 식물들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우, 깻잎.
쌀 떨어져가지고
이거 촬영
어머, 깻잎이.
힐링궁에서 얻어오고.
말라고 했잖아. 촬영 말라고 하지 않았어?
물어봐야지.
그걸 통째로 그렇게 따요?
그걸 몰라, 이거 통째 따면 안 되는 거야?
<laughs> 계속 자라야 되는데.
아, 그래?
역시.
근데 왜냐면 어차피 이 깨는 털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영양이 더 먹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이게 응, 깨가 뒤로 죽이니까.
해주세요.
응, 응, 응.
위에 따, 위에 따, 그럼. 위에 따.
이렇게 해서 이런 거 먹기 뭐 하면은 이렇게 해서 튀겨 먹어도 되고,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거 같이 이렇게 양념돼서 먹어도 돼요.
오. 그래요?
이게 이제 영양이 위로 다 올라와서, 응, 위에 거가 영양이 있어요.
와.
자꾸 이제 마지막에 요런 거 딱 뜯어놨다가 살짝 데쳐서 냉동에 넣어놨다가 무쳐 먹어도 되고 볶아 먹어도 되잖아.
너무 좋아. 향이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깻잎은 넣을 때 많죠 뭐.
예.
이 향이,
깻잎 라면도 좋고.
예.
이 깻잎 향은 한국 사람만이 아는 향일 거야, 그죠?
<laughs>
이게 그 허브.
허브, 한국의 허브.
아, korean 허브라고 소개하면 되겠네요.
허브, Korean 허브.
칼슘이 엄청 많아요, 깻잎에.
네. 식물에 칼슘이 있다고요?
예, 그럼요. 토란대에도 칼슘이 최고고.
칼륨 아니고 칼슘인가?
칼슘. 깻잎에도 칼슘이 엄청 많아요.
지금 식품생명공학과를 나왔는데 저보다 더 잘하십니다. <laughs>
감자 껍질에 요오드가 있는 거 아세요?
몰랐어요.
요오드가 있어요.
오.
감자 껍질. <laughs>
전공한 사람보다 실생활에 접한 사람이
<laughs> 그렇죠.
아,
더.
감자에 칼륨이 많은 건 알고 있는데 바나나하고.
예.
아, 전화 왔어?
예, 예. 오라고 하는가 보다.
야, 이 시골에도 전화가 터집니다.
빨리.
물론 실방도 하고 있으니까.
네.
저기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밤나무가 있거든요.
지금 깻잎 따고 고추 따고 있어요.
막대기를 <laughs>
어떻게 빨리 가자.
알았어요.
줄로 묶어가지고 던져가지고 이걸 흔들었어요.
갈게요.
그래서 밤 지금 좀 역광이라 잘 안 보이는데, 아, 보이시죠?
알았습니다. 네. 네, 오바, 알았습니다, 오바. 네, 가자.
밤이 탐스럽게 열렸어요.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어.
빨리, 빨리 갖고 오래.
여기 위에서 이걸 잘라 먹어도 여기서 또 나오니까
여기는 하늘궁 뒷동산입니다.
응.
이거 깨순이라고 그러잖아, 이걸.
응.
네.
빨리 오래, 빨리.
응.
빨리 오래요?
가자.
누가요? 어디 힐링궁이래요?
예.
아니면은 영화 찍으러?
아니요?
밥 먹으러?
네.
아,
이렇게 위에 걱정 말고 막 따주세요.
으악!
그리고 밑에서 여기 마디마디에서 계속 나오니까.
하늘궁 뒷동산입니다. 여러분 농촌 체험하러 오세요. <laughs> 아, 농촌에 계신 분들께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산에 지겹도록 올라다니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아, 풀냄새, 흙냄새 좋다.
아, 어저께 자고 있는데 뭉치가 발로 선풍기 눌러가지고 선풍기를 틀어갖고 자고 있는데 <laughs> 감기 걸렸어요.
향기, 아이고.
와, 옛날엔 여기도 아름다운 정원이었나봐요. 안 갖고 왔더니 지금 그냥 잡초밭이 됐네요. 여기도 다 먹을 거 심으면은 에덴 동산이 따로 없을 텐데, 그죠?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잘 자라는 거. 여기 퇴비는 엄청 좋네요.
퇴비요?
응, 땅.
안 줬는데 아무것도?
그러니까 여기 봐봐.
거름, 퇴비 누가 거름 줬나 봐.
예. 예, 예, 줬어요.
그래요?
엄청 좋아.
안 줬는데?
예. 음지에서 잘 자라는 걸 좀 심어도 되겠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생각하던 게 이런 산속에 왜 다 못 뜯어먹을 풀만 자랄까? 배나무, 사과나무 이런 거 다 심으면 어떨까라고 생각했거든요.
사실은 이제 풀 90% 이상이 다 먹는 거예요.
그쵸.
예.
근데 약초 공부를 해야 되는데.
독초도 법제를 하면 약초보다 더
네. 아,
옛날에 못 먹던 풀을 지금 다 나물로 해서 먹더라고요.
그래요?
토끼풀에도 얼마나 단백질이 많은지 몰라요? 그 토끼가 다 그 짐승들이 먹고 사는 거는 다 영양이 돼 있어요.
예. 그렇죠.
토끼풀하고 살짝 해갖고 나물 무쳐 먹어도.
으악! 벌레가 볼따구에 앉았다 갔어요. 짠! 자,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하늘궁 찍어드릴게요.
와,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잘한다.
우리 액션 좀 해야지.
아니, 영화 촬영하고 오시더니 리액션이 너무 좋아지셨어. <laughs> 짠!
너무 기분 좋아.
저기가 하늘궁이에요. <laughs>
하늘궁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됩니다. 저기 배경주님 아닌가? 배경주님 맞죠? 머리 하얀 분? 아닌가? 뭐예요?
말이 어디로 갔지? 말이 저기 가려져 있네요. 백마를 찾아라. 백마 어디 게요? 차 타고 가야죠? 네.
흥분했어, 흥분했어.
<laughs> 아, 헬로우 이쁘죠?
너무 좋아서
예.
이게 너무 이뻐서 이번 주 일요일 날 드라마 촬영 오기로 했어요.
여기요?
어떤 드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마지막 씬이래요, 여기가. 하하. 원유환님, 여사님들 신나셨어요. <laughs> JHP님, 예, 총재님이 짱입니다.
너무 좋아요. 놀러 오세요.
하늘궁 놀러 오셨다가 옆에 헬로우도 한 번씩 놀러 오시고요. 총무실장님 어딨죠? 어서 오십시오. 총무실장님, 다시 안 가요? 오라는데? 저희 조금만 나눠주세요.
네. 뭉치, 뭉치, 뭉치.
여기 많이 갖고 가요.
아니, 난 조금만 주세요. 저 한 번 먹어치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면 착
아니요, 가서 드시고 다시 가져. 아,
짜부라들어서 얼마 안 돼요, 이거.
제가 손이 없어서. <laughs> 아, 부엌에서 그럼 좀만 덜어주세요.
이거 약간, 예, 이거 덜어놓고 가요.
깻잎만 이렇게 딴 거.
아.
아니, 고추는 여기 있어.
예, 고추 매운 거.
방울토마토는 거의 다 늙었어.
뭐 하는 건데, 지금? 언니, 고추.
실방이요?
어머.
<laughs> 오늘 머리가 특이하시네. 영화 찍는다고? 영화 촬영한다고 머리 꼬았나봐요. 짠! 뭉치뭉치? 어우, 엄청 귀여워. 깻잎!
으악! 오! 와우, 넘어질 뻔했어. 앞에 찍다가 넘어질 뻔했어. <laughs>
제 뭉치야말로 복 있는 애다.
네.
어? 어머, 여기 이런 데서 강아지가 뛰노는 얼마나 좋아.
안녕히 가세요.
네, 바이바이. 힐링궁, 하늘궁 놀러 오세요.
<laughs> 아, 힐링궁 찍으러 가볼까요, 저도? 힐링궁 촬영하러 한번 저도 갔다 와볼게요. 네, 몽개 갈 뻔했네요. 차키가 어디로 갔지? 이왕 오랜만에 실방하는데 지금 30분도 안 돼서 끄는 건 좀 그렇잖아요. 조금 더 실방해 드릴게요. 태연씨 안녕하세요. <laughs> 실방 중이에요. <laughs> 카운터에서 열심히 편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코리가드 나왔던 장면이네요. 수고해주세요. 우리 밥 먹어야지. 밥 지금 얹혀놨거든? 다 되면 고추장하고 해가지고 비벼 먹자. 저 냉장고 왼쪽 위에 막 식물들 많거든? 나물들 그거랑 해서 먹자. 나 실방 조금만 더 하고 올게. 경훈이 일어났나? 차키가 안 보여. 여러분, 저기 힐링궁 찍어드리러 제가 가려고 하는데 잠깐만요. 차키가 안 보여요 지금. 차키가 어디 갔을까? 아, 차키가 없어요. 찍어드리고 싶은데 힐링궁까지 뛰어가긴 조금 거리가 있어요. 제가 이따가 그러면 지금 차 못 찾으면 밥 좀 먹고 이따가 영어 촬영 현장 여기서 안 멀거든요. 계명연수원에서 한대요. 거기를 한번 찍어드릴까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차키가 없네요. 네, 여러분 이 옆에서 지금 총재님 노래 막 나오고 있어요. 아, 전화 왔네. 여보세요? 예. 네.
예, 이제 조금 이따가 통화할게요. 제가 실방 중이거든요, 지금. 예. 짠. 여기는 하늘 앞 잔디밭입니다. 처음에 잔디를 잘못 심어가지고 여기까지 다 심어놨더니 이 물길이 없어가지고 <laughs> 다 막 떠밀려 가고 그래서 새벽에 포크레인 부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기 일부러 이번에는 여기를 좀 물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대끼리님, 떼찌 그런 말 하면 못 써요. 제 소중한 살이 다 빠집니다. 아, 백마가 있네요. 백마가 하늘궁을 향해서 이렇게 딱 우뚝 서서 쳐다보고 있어요. 가끔씩 총재님이 백마에 올라타시기도 해요. 자, 하늘궁입니다. 총재님을 하염없이 기다리고 계신 분들인 것 같고요. 총재님 지금 자택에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진짜 옛날에는 흉가였는데 예쁘게 바뀌었어요. 잔디도 심고 좀 다듬고 큰 나무들만 놔두고 좀 정리를 했어요. 여기 이렇게 총재님 노래도 나오고 있죠? 빠바빠 빠바빠바빠바빠. 이 노래 잠깐 나오면은 저작권 걸리는데? 아, 저작권 걸려 안 돼. 뚱뚱뚱 튜브에 나오는 그 사람 이름은 경영 허본좌였어요. 여긴 헬로우 모텔입니다. 짠. 아까 저희 밭 있던 장소가 요거 바로 뒤쪽이에요. 이 뒤쪽. 이 언덕을 요렇게 넘어도 나오죠. 자, 여러분 예고 없던 깜짝 실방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현원 감독님이 진행하는 총재님 관련된 영화 찍으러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저는 좀 일이 많아가지고 참여를 못했어요. 근데 그거 끝나고 나서 밭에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그래서 안내해 드렸었고요.
네, 통드럼님 오셨네요. 예. 하늘궁은 일요일마다 방문 행사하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총재님 강연 있으니까요. 강연 들어주시고요. 시연님 안녕하세요. 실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물 좋고 공기 좋은 장흥 유원지에서 BJ 타이거였습니다. 사랑합니다. 허경영 뿅.